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학교 도서관이고요. 옆에서 고마지랑 같이 최종 기말 보고서를 쓰고 있어요. 조금 오래 걸리네요. 고마지가 옆에서 열심히 고군분투 중입니다. 됐다. 헉, 됐대요! 카메라를 켜니까 되는 매직? 그리고 제가 최근에 신문 읽을 때 필요한 빨간 색연필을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학교 앞에 가서 이걸 사왔어요. 이거 얼마게요? 맞춰보세요. <laughs> 얼마게요? 바로바로 오백 원! 어떻게 보면 멍청 비용이죠? 이따 저녁에는 귀여운 동생들이랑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제가 두 개 보는 파일이 조교님한테 최종으로 제출한 파일이거든요.
응, 응.
응, 응.
이름을 모르겠어서 보고 있어.
아, 어, 어. 핑크색이 그래서 일부러 내가 구분했어. 핑크색이 기말이고.
어, 중간이라 돼 있어.
헉! 어, 나 그러면 그때도 중간이라 하고 냈나? 어, 잠깐만. 헉! 중간이라고 냈어요.
괜찮지 않을까?
괜찮긴 한데. 오, 기말 발표인데 제가 이름을 중간이라고 냈네요. 몰랐어. 원래 오늘 이자바님과 리유가 함께한 쌍문동 투어를 가려고 했는데 꽈배기집이 사실상 메인이었단 말이죠. 근데 꽈배기집이 오늘 휴무래요. 그래서 급하게 용산으로 경로를 변경했습니다.
있을 수가.
황광이? 뭐예요 이게? 자, 이렇게 최종 보고서를 제출을 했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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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강이에요. 이야. 학교의 밤 풍경인데요. 밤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예쁘죠. 저는 사실 낮보다는 밤을 좋아합니다. 모든 야경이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학교 정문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완전 겨울이에요, 이제. 아, 신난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우리 황진자 선생님이십니다. 여기다가 박아드릴게요.
안녕.
그, <laughs> 저거를.
아, 제, 제 유튜브야?
네네네. 어, 원래 저희가 오늘 이자바님과 리우의 쌍문동 투어를 가려고 했는데 꽈배기집이 문을 닫아서 대신 학교 앞에 네, 맞아요.
또예요.
아직 초보라서 서툴어요. 여기 말죽거리 꽈배기에 왔고 소은이가 왔어요. 음, 맛있네요.
말죽거리야. 내 생각에 그냥 들어서 보내.
보넥도를 찾는 중입니다. 아티스트.
음, 그럴 듯. 야, 소은이 천재네.
바로 여기 있네.
오.
아, 홀리데이도 있어?
어?
보자.
홀리데이 할까?
아, 귀엽다.
어, 근데 운학이가 제일 귀엽긴 한데?
아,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재료.
그,
얘는 실물이 아니고 홀리데이는 실물이네.
아, 아, 그- 어, 근데 이것도 귀엽다.
그러니까.
그니까.
얘는 그냥 인, 인형 찍어놓은.
왜 이렇게 얼굴이 커?
그니까. 아니까 애들이 얼굴이.
아니, 너무 큰데?
얼굴 개 커요. 아, 색깔이 다 예쁘네.
아, 근데, 근데 얘는 언제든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 근데
맞아, 홀리데이는 없어.
크리스마스는 볼까?
홀리데이는
그럼 머리 좀 덜 큰 애로 구해.
근데
머리
다 머리가 큰데?
없어.
덜 큰 애가 없다.
음,
일단 달링이 탈락.
응.
사유, 머리가 큼.
명명이 너무 칙칙함.
그니까.
중앙부 길어.
내가 봤을 때 캐피 아니면 운학이야.
흔하게 하자, 그러면.
아니면 태풍이?
아, 태풍이는 얘 너무 왼쪽 사수해서 싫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너도 매널사구나. 나도인데. 그치.
많이?
아, 그럼 김운학 가요.
운학이 가.
그, 아, 하얀 애가, 하얀 애가 제일 낫겠다.
오! 그러니까.
그치, 운학이 가요.
어, 언니, 그래 되게 커플
어, 나 약간, 어,
오늘 운학이 룩이세요.
같은데?
홀리데이야.
진짜 커플인데?
보넥도와 찍은 사진이 나오고 있어요.
아, 귀여워.
근데 운학이 너무 귀엽다.
응.
<laughs> 근데 진짜 생긴 거.
귀여운 소품샵에 왔어요.
얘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쥬베리, 맛있으셔? 쥬베리 좋아 보여.
맛있으셔?
맛있어.
맛있으셔?
어, 엄청 예의가 바르시다.
조폭 같은데?
어, 인사하신 거예요?
여기도 유튜버, 닐사.
<laughs> 아, 그쵸, 그쵸.
시원한 거.
저희 쌈봉한 닉네임을 정할 거거든요? 저걸로 깃발로 꽂아주신다 해가지고. <laughs> 최고의 카메라 감독, 손니. 벌써 나왔어요.
우.
요.
어떻게 할까?
저는 그대를 믿습니다.
이런 식이면 황진자 적어요?
<laughs> 어, 그거 하세요.
어, 나쁘지 않아.
하세요.
쥬베리 채널이니까 쥬베리로 가야 되나?
어, 아니요, 아니요.
그럼 둘 다 해, 둘 다.
상관, 상관없어요.
아, 그러면 아, 근데 내가 너무 그 단톡방 이름을 길게 만들어봤어.
어.
너문을 사랑한다 했잖아.
아, 그치.
우리,
너문사요, 너문사.
어, 좋은데?
우리 그거는 뭐
어, 너문사.
너문사.
무슨 뜻인가 싶으시겠다.
그쵸.
그런, 원래 그런 거.
자, 너문사는 너문을 사랑한다 했잖아. 의 줄임말이에요.
어, 글씨 예쁘시네요.
그럼요.
저희가 보넥도를 이렇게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자, 종강이에요, 종강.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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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게 눈사람 같아요.
아, 절대 내가 안 먹어볼 것 같이 생겼다.
핑크 색깔이 진짜 맛있어.
진짜 별로 맛 없을 것 같아.
뭔가, 뭔가.
나는 솔직히 그거 예뻐서 샀거든? 어.
예쁘기만 할 것 같아가지고.
패키지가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 근데 진짜 맛있어.
어, 맛있겠다.
제발 나 한번 믿어봐.
맛있다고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어어.
아니, 미식이, 미식가야.
어, 막, 이렇게 썼으면 큰일 날.
아, 진이 글씨를?
아, 귀여워.
우와.
아, 잠깐만, 나 지금 너무 잘 찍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언니, 언니, 언니가 말 꺼냈다.
Are you sleepy?
뭐 먹는다고?
나, 어, 이거.
런던 포그 밀크티.
맨 위에.
와, 나 외웠어.
아, 언니 뭐 먹는다고?
난 베리 아이스티.
난 뭐 먹지?
나 지금 딸기 아이스크림 라떼랑 고민하고 있긴 해.
그거 먹, 그거 먹고 싶대, 진이가.
그거를 바꿀지.
어. 근데 막내여서 끌려 나갈 것 같아, 게임하러.
그, 어. 저 영어 잘하는 척 잘해요.
당연하지.
어떻게 해요?
약간 발음을 엄청 굴리는 거예요. Hi. 약간 이런 느낌?
우리 엄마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뭐죠?
혓바닥에 쥐 나겠다.
나중에 괴산에 한번 꼭 가서 어머님 뵙고 싶어요. 아버님이랑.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어, 손니도 나올래요? 어, 나와도 돼요, 얼굴? 아, 안 돼요? 네. <laughs>
전 아직 릴서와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조금, 조금 힘드네요.
어머.
오케이. 저희가 시킨 dark lemonade, 자두청 아이스티, 카푸치노입니다.
어, 근데 이렇게 보면 예쁘게 나온다.
그치? 여기 완전 예뻐. 아니, 여러분, 저희가 <laughs> 가기로 한 토끼 방앗간이란 카페가 있는데, 어, 방앗간 토끼라는 카페였는데 <laughs> 저희가 잘못 들어왔어요.
아, 빵약간 토끼요. 아니, 어쩐지 내가 들어오자마자 분위기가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느낌인데
미치겠다.
아, 그 뽀짝한, 어쩐지 약간 다크한 느낌이긴 하더라.
약간 근데 나 진짜 주문도 어두운 레모네이드.
근데 정말 토끼가 없긴 했어.
어, 그치. 난 그래서, 어, 되게 약간, 약간 그 힙한 토끼, 흑화한 토끼 컨셉인가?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카페를 잘못 들어왔어. <laughs> 근데 그걸 메뉴 <laughs> 주문하고 왔어.
그러니까 메뉴가 다 없는 거예요. 있는 거.
아, 아, 그쵸, 그쵸.
베리아이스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니까, 베리, 아니, 베리 아이스티를 저는 주문을 했는데, 아니, 갑자기 직원분이 당황을 하시더니, 자두청 아이스티 맞으시죠? 이러시는 거예요.
그냥 드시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laughs> 너무 당황을 했는데, 이 말인즉슨 다음번에 토끼 방앗간을 또 가라 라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역시 긍정적으로 사고하면 다 되는 거야.
네, 저기 간판 앞에 토끼가 있었어, 그림이.
아니, 이 세상 사람들 토끼를 너무 좋아해.
아, 그,
주토피아부터.
베이징.
미치겠네.
여기, 여기 근데 몇 시까지 하는지가 중요한데. 음.
아, 뒤에 있구나.
음, 그래.
아, 우리가 한 블록 먼저 들어왔네.
음, 그래요. 내가 그래서 정확하지가 않아.
아, 아, 그러니까 내가 봤던 토끼가 그 옆에 가게의 토끼인데 이게 너무 약간 이 카페로 치우쳐져 있어가지고.
어, 이거다. 안지다. 아, 얘, 얘도, 얘도 시간은 똑같네.
안지? 아, 그래요?
음.
다행이에요. 근데 여기 카메라 되게 예쁘게 나와요.
그래요?
네.
난 장 그래요. <laughs>
어, 왜, 왜요? 예쁘신데? 송혜교 씨.
아니, 제발. 안지인지 몰랐다.
뭐지?
모르지.
이 카페 이름이 안지야. 모르지 나는.
안타깝다.
어.